하면
가격이 착해 맛있는 치킨 놀라운 맛에 꽂혔다. 이런 치킨은 없었다. 맛다꼬 치킨 건강한 치킨 맛있는 닭이 꽂혔다. 맛다꼬.
착한 가격에 오븐에 구워 건강한 맛다꼬 치킨. 지금 맛다꼬 치킨을 검색하세요. 저녁에 술 약속 있으세요?
음주 후에 티맵 대리 티맵 안에 티맵 대리 안전하게 티맵 대리
약속 장소엔 티맵으로, 음주 후엔 티맵 대리로.
티맵 대리.
안녕하세요, 손현재입니다. 매트리스 한번 사려면 사실 좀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베스트슬립에서 숙면을 구독 중이에요.
월 삼만 원대에 누리는 오성급 호텔 침대의 편안함. 베스트슬립 렌탈케어.
여러분도 이제 최고의 수면을 구독하세요. 베스트슬립.
찬바람이 싸늘하게
올겨울도 호
출출한 야밤엔
야채 호빵, 춥고 피곤할 땐
따끈한 피자 호빵, 겨울 데이트엔
달달한 단팥 호빵, 우리들의 겨울 홀릭 산리호빵.
안녕하세요, 손예진입니다. 추운 겨울엔 겨울 속옷 입어야죠. 감탄 매일매일 감탄하세요. 감탄에 감탄.
지금 운전하시는 분 주목! 면허증 챙기셨어요? 안녕하세요, 김연아입니다. 이제 면허증 두고 와도 걱정 마세요. 케이비스타뱅킹 모바일 신분증이 있으니까 분실 걱정 없이, 보안 걱정 없이 간편하고 안전하게 신분증이 필요한 모든 순간 케이비스타뱅킹.
자동차 렌탈 금융회사에서 알아보세요. 렌터카는 롯데렌터카 마이카에서 알아보셔야죠. 방문 점검부터 사고 정비, 그리고 멤버십 혜택까지.
금융엔 없다 마이카엔 있다.
대한민국 넘버원 롯데렌터카 마이카. 이십오 년 유월 한국렌터카 사업조합연합회 등록대수 기준.
당신께 전하는 샤브레터 김우빈입니다. 소중한 분들이 떠오르는 요즘 샵올데이에서 따뜻한 마음을 나눠보세요. 올데이 사랑을 담아 여기서 기다릴게요. 샵올데이.
나보다 더 큰 힘을 가진 자들을 끌어내리고 끝내 세상을 바꿀 것이다. 억울해도 할 수 없다. 세상은 원래 힘 있는 놈들의 전쟁터니까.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메이드 인 코리아 십이월 이십사일 단독 공개.
약 삼백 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세상 모든 글에 브금을 붙여드립니다. 브금학원 주말반 싱어송라이터 이지엘 한희준 씨 함께 할 텐데, 자, 희재엘 남매 중에서 자, 누구의 외모 리즈 시절을 들어보면서 시작해볼까요? 가위바위보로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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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네요.
네.
<laughs> 이제 이제 어 지금이 민수 시절이라고 생각하는 싱어송라이터 이제.
자.
저도 지금이죠. <laughs> 한희준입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천안, 대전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약 삼백 미터 앞 천안, 대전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 약 천백 미터 앞
얼마나 간절히 바랬는지 가슴 깊숙이 감사하고 감사해요. 지금 이 순간
잠시 후
왜 우냐? 아이고. 아이고. 어허. 그냥 이걸 그냥 내버리는 거야? 참.
한참을 말없이 널 바라보다 떠올려 수없이 보내온 너의 다정했던 그런 말, 음, 너의 눈빛, 목소리, 너의 맘이 점점 내게 스며들어 따스하게 날 안아 사랑으로 늘 곁에 있어 언제나 이제야 깨달았어 난 그저 늘 기다려준 너에게
작은 숨결로 다가가 안아줄게. 어두웠던 너의 작은 미소가 날 웃게 하고 그렇게 넌 나를 사랑으로 늘 곁에 있어 언제나 이제야 깨달았어 난 그저 늘 기다려준 너에게 작은 숨결로 다가가 한 조각 너의 작은 빛을 조용히 내 곁에 다가와 천천히 나를 감싸고 추운 겨울을 지나 늘 곁에 있어 언제나 이제야 깨달았어 그저 늘 기다려준 너에게 작은 숨결로 다가가 안아줄게. 아무 말도 아무것도 여전히 여기 없고 널 원하고 널 원해도 난 외롭고 꽃이 피고 진 그 자리 끝을 몰랐었던 마음이 깨질 것만 같은 그때
우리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네.
약 경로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중앙 간선도로입니다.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다 잊었니?
남세종 톨게이트입니다.
말없이 다 잊었니?
약 사백 미터 앞 남세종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약 사천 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넌 난 잊지 못하나 봐. 바보처럼 기다려 난 오늘도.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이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쩌다 이렇게 됐지. 너무 예뻤잖아 둘이. 매일 설레었지 그때 우리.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네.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다 잊었니? 말없이 다 잊었니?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 난 잊지 못하나 봐.